민락역 초역세권에 백산의 푸른 숲을 조망할 수 있는 부산 더샵 센텀포레 109동 중층 84C 구조를 소개합니다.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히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대리석 벽면과 중문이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복도에도 벽면과 천정이 대리석으로 깨끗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거실은 남향으로 채광이 좋고 주방과의 개방감이 커 보이네요. 거실 아트 월에는 대리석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밖으로 나지막한 백산의 푸른 숲이 편안하게 내려다 보입니다. 주방은 서구식 부엌 구조에 주방일을 하기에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으로 식기세척기, 전자오븐, 전자쌀통, 주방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과 창문이 있어 통풍이 잘 됩니다. 안쪽에는 비상대피 공간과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어요. 침실 1에는 남향의 창문이 있고 방에는 적당한 크기의 붙박이장이 있어요. 창밖으로는 백산의 푸른 숲과 멀리 도시뷰를 볼 수 있어요. 가족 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화이트 색상의 욕조가 있습니다. 복도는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밝은 분위기입니다. 두 번째 침실도 적당한 크기의 방에 창밖으로 백산의 푸른 숲과 시티뷰를 볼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부부가 거주하기에 적당한 크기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발코니에는 문이 달린 수납 선반이 있고 남향이라 빨래를 잘 말릴 수 있습니다. 창밖으로 푸른 숲과 도시뷰를 볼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적당한 양의 옷을 보관할 수 있고 선반과 화장대가 있습니다. 부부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분리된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더샵 센텀포레 아파트 109동 84C 타입 중층의 구조를 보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부산 더샵 센텀포레 부동산은 2호선 밀락역 1번 출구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